이해는 눈으로 확인된 것을 믿는 것을, 이게 이해가 종교의 반대야. 신앙의 반대. 신앙은 이 자체가 믿을 수 없는 거, 도저히 인간으로서는 확인할 수 없고 믿을 수 없는 걸 믿으라는 거. 이게 믿을 신자가 그래서 들어가는 거예요. 믿을 수 없는 걸 믿는 거. 이 뜻이란 말이에요. 이해는 과학적이고 확실하고 눈에 뵈는 것만 믿는 거. 내 아버지 어머니, 내하고 은행에서 거래하는 거. 이런 거 모든 건 이해가 가. 과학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하는 데카르트나 칸트나 정말 니체나 이런 사람들은, 물론 니체는 현대 철학에서 자연주의를 표방해. 자연 그 자체가 하나님이지 하나님이 자연을 만든 게 아니라 자연 자체가 하나님이다. 이게 니체예요. 무슨 이해가죠? 그런데 칸트는 그게 아니야. 인식 자체가 신이라는 거야. 색수상행식, 사람이 느낌 갖는 거. 칸트나 데카르트나 뉴턴이나 이런 사람들은 과학적이고 눈에 뵈는 것만 믿는 사람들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만약에 예수가 여기서 오늘 부활한 걸 사람들이 보고 믿는다면 그 신앙이야, 아니야? 아니야. 신앙이 아닙니다. 내 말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 갑자기 예수가 나타나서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하는데 그걸 봤다. 본 이후부터는 그게 신앙이 아니야. 과학이야. 신앙이 아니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 직접 와서 안 왔어? 왔으니까 이게 신앙이 아니야. 아니야. 직접 봐버렸어. 사실이야, 그냥. 리얼리티야. 맞아, 맞아요. 신앙이란 차원이 신앙이란 차원을 초월해버렸어. 지금 만약에 여러분 예수가 여기 부활했다, 허경영이가 여기 왔다는 걸 알면은 그게 신앙일까, 신앙이 아닐까? 아니야, 사실이야. 사실로 나타나 버렸다 이 말이야. 강림했다 이 말이야. 맞아, 맞아. 신앙은 강림하기 전까지를 신앙이라고. 왜 어떤 부활신앙을 믿는 사람도 있는데 예수가 직접 나타나, 그러면 그건 이제 신앙이 아니야. 그날부터는. 바로 현실이야. 맞아, 맞아. 이거는 비현실을 말하는 거야. 내 말 이해가죠? 근데 초종교를 모르는 거야, 이분이. 허경영이가 직접 왔다. 그러면 이거는 뭐야? 직접 우주를 만든 자를 인간의 모습으로 바라보는 거야. 그러면 신앙이 아니야. 신앙이 아니야. 이거는 사실이고 리얼리티고 이 사람한테 부탁하면 되고 이 사람을 직접 고쳐주고 이 사람을 따라가면은 좋은 길이 열려 있는 거지. 맞아, 맞아.
자, 미국에 가면은 백악관이 있다. 여러분 믿어 안 믿어? 근데 안 가봤죠? 네. 가보기 전까지는 신앙이야. 맞아, 맞아. 백악관 앞에 가서도 백악관이 있다. 이걸 믿어야 되나? 그건 사실이야. 여러분이 하늘에 가서 하늘나라 백궁에 가서 신앙을 가지고 있을까 거기? 없어. 신앙 없어. 리얼리티니까. 내 아버지가 서울에서 돈을 많이 벌어올 거야. 근데 어머니는 혼자 살아. 근데 엄마는 맨날 거짓말해. 아빠가 돈을 많이 벌어올 거야. 좀 기다려봐. 그래 애가 성장해. 대학생이 됐어. 엄마, 아빠 왜 안 와? 그럼 엄마가 나 거짓말했다고 그러겠어? 그래 안 그래? 얘는 대학생 될 때까지 신앙을 한 거야. 우리 아빠는 돈을 많이 벌어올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아빠가 어릴 때 죽었어. 그 엄마는 애한테 그 말을 할 수가 없어. 용기를 넣어주느라고. 호로자식이라는 말을 안 듣게 하려고. 혹시 친구한테 가서 우리 아빠는 죽었대. 이 소리 할까 봐서. 쟤는 엄마도 없는 아버지도 없는 호로자식이야. 이 소리 안 듣게 하려고 엄마가 거짓말을 한 거야. 그러면 아빠를 신앙했어 안 했어? 신앙했지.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가 서울에서 진짜 나타나 버렸네. 그러면 이게 신앙이야 뭐야? 현실이지. 초종교야, 초종교. 여기는 초종교. 바로 하늘에서 직접 와 있는 사람 앞에서 신앙 나부레기가 왜 필요하노?